대한민국 최고의 축구팀을 가리는 FA컵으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승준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황병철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아니요.
뒤쪽에서 짧게 내줬습니다. 한 번에 길게 붙였어요.
자, 있어요.
박스 안쪽 헤더! 어, 여기서 일단 네, 그대로 나가고 말았습니다.
자, 네.
천안시 축구단 오른쪽 측면 일단 뒤쪽을 빼줬습니다. 최진수 오른발 크로스 날카롭게 골키퍼에게 안겼습니다. 시즌 초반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갔었던 인천시 남동, 인천 남동 구민축구단이었고요. 중앙에서 헤딩 앞쪽으로 길게 끊어냈습니다. 다시 중앙으로 한 번에 밀어줬어요. 박스 안쪽 그대로 슈팅!
찌!
골! 들어갑니다. 선제골! 천안시 축구단이 기록합니다. 아, 지금도 박스 안쪽에서 굉장히 좋은 패스 플레이 이은 슈팅 그리고 득점이 나왔습니다. 주인공은 김종석.
와, 방금 굉장히 좋은 숫자, 슈팅이 나와가지고 이 김종석 선수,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케이 쓰리 리그에서 득점 오 위를 기록할 만큼 득점력이 있는 선수예요.
그렇죠.
방금도 한 번의 온찬스를 정확하게 오른발로 골대 오른쪽 구석으로 꽂아 넣습니다.
상당히 날카롭고 기술적인 슈팅을 보여줬었던 김종석이었습니다.
아, 확실히 천안시가 분위기를 타겠어요.
네, 여기서 잘 풀어나가야 되는 인천 남동구민 축구단인데 다시 한번 볼 소유권 잃어버렸습니다. 크로스 올려줬어요.
자,
제리! 아크로바틱한 슈팅을 보여줬습니다.
아직 있어요. 자, <laughs> 제리 선수 굉장히 멋있는 골 장면이 나올 뻔했는데 맞추기 어렵죠.
네,
꺼리는 교체죠.
그렇죠. 일단 교체 카드를 가져갔고요. 제리 낮게 올려줬습니다만 어, 지금 연결이 됐어요.
자,
그래놓고 왼발 슈팅! 잡아냈습니다. 분위기 반전에 성공할 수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어저께 밀어줬습니다.
빠르게 슛!
크로스 올려줬어요. 슛! 맞지 않습니다. 아, 지금 정말 좋은 찬스였는데 발에 맞지 않았어요.
아, 상대방의 허를 찌르는 좋은 프리킥이 나왔는데 아쉽게 맞지 않습니다. 발에.
그렇습니다. 한 번에 붙여줬습니다. 수비의 헤더 뒤쪽으로 흘렀고요. 제리가 따라갔지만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천안시에게는 오른쪽이겠죠.
네,
오른쪽 수비가 가만솔 선수와 이해찬 라인이거든요.
네, 오른쪽 측면. 어, 여기서 골키퍼와 충돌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자, 오!
어, 지금 양 선수들
어? 좁은 공간에서 제리!
제리, 제리, 오, 나가지 않았어요. 제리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제리!
제리 안쪽 침투, 하지만 태클.
아, 확실히 제리 선수가 능력이 있어요.
아, 왼쪽 측면에서 이민수 선수와 호흡을 잘 맞춰가고 있습니다.
좁...
주고 들어갑니다. 왼쪽 측면 연결이 됐어요. 올려줬습니다. 박스 안쪽 등지고 있어요. 돌아서면서 넘어졌습니다. 여기서 아, 남희철 선수에게 공이 연결이 됐었는데 아, 그대로 나가면서 골킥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연결이 됐습니다. 돌아섰어요.
자,
남희철! 남희철!
공격 숫자 많아요.
남희철 슛!
남희철!
뜨고 맙니다. 이번에 직접 슈팅을 시도해봤던 남희철.
아, 방금은 너무 아쉬운 순간이에요.
네, 천안시축구단 왼쪽 측면 밟아줬습니다. 이민수 주고 들어가요. 먼 거리 슈팅!
슛!
벗어납니다. 아, 굉장히 날카로운 슈팅 보여줬습니다.
어, 이민수 선수의 허를 찌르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은 네, 양팀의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이 인천남동구민축구단, 오른쪽이 천안시 축구단입니다. 이 최진수 선수였는데 아직까지 결실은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약간은 힘이 들어간 모습 같아요.
네, 일단 앞쪽으로 길게 찼습니다. 버텨줬어요.
자, 남희철이죠.
남희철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지금도.
빠른 스피드. 박스 안쪽, 하지만 수비가 먼저 걷어냅니다.
아, 지금도 남희철이죠.
네,
이...
코너킥 기회 맞습니다. 에프씨 남동 올려줬습니다.
자, 왼발이 좋은 은성수.
오!
오!
자책골이에요! 어, 이 공이 들어왔습니다.
이 공이 그대로 들어갔어요.
아, 스코어 일 대 일.
저희가 왼발이 좋은 은성수란 얘기를 하자마자 사실 남동구민은 본인들도 예상 못한 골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양팀 계속해서 볼 소유권을 놓고 치열하게 볼 경합을 펼치고 있고요.
자, 잘 열어줬어요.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달려가는 강민규. 어렵게 살려냈는데 박스 안쪽 연결됐습니다.
자, 자,
그대로 슈팅! 정면입니다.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돌아나가는 선수 있는데 그대로 올려줬습니다.
자,
박스 안쪽! 일단 수비가 걷어냈습니다. 해닿지 않았어요.
잘 걷어냈습니다.
네, 다시 오른쪽 왼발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어, 좋아요.
박스 안쪽 그대로 슛!
슛!
골! 들어갑니다. 다시 리드하는 천안시 축구단.
아, 지금은 이 가만수 선수의 원터치 패스가 굉장히 좋았고, 이 조주영 선수의 깔끔한 터치 이후에 골키퍼 나온 것 보고 오른편으로 far post 보고 그대로 땅볼로 깔아찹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굉장히 정확한 터치 보여주면서 조주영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확실히 조주영 선수가 광주에프씨 프로 입단 이후에 인천 유나이티드에서 뛰었었거든요.
네,
본인의 클래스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골 장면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아, 다시 동점을 허용한 지 얼마 안 돼서 조주영, 이 주장 선수가 팀이 필요할 때 한 방을 보여줍니다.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팀이 흔들릴 때 잡아줄 수 있는 선수가 누구인가, 저희가 그것을 질문을 했는데 마치 대답이라도 하듯이 조주영 선수가 골로 대답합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최진수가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자, 최진수.
짧게 올려줬습니다. 멀리 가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박스 안쪽 골키퍼에게 안깁니다.
방금 근데 이 득점 정보를 찾, 득점을 넣은 선수가 이제 선수 옆에 시간이 나오거든요.
네. 네.
근데 가끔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는 득점이 넣었는데 왜 없느냐 이렇게 찾다 보면 쭉 내려보면은 자책골란이 아예 따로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아, 일단 끝나고 상태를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네.
어, 안쪽에서 그대로 흘렀습니다.
오! 와, 바로 바로 위협적인 찬스가 또 왔었어요. 천안시에게.
천안시축구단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일단 멈춰서서 직접 때립니다. 수비 맞고 굴절. 다시 오른쪽으로 열어줬어요. 공간 맞습니다. 크로스 올려줬어요. 펀칭!
아직.
공 살아있어요.
자, 조주영.
밟아줬습니다. 조주영! 조주영 슛! 들어갑니다!
와,
조주영! 아, 지금 골은 들어갔는데 박스 안쪽에 한 선수가 넘어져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일단 이게 어떻게 판정이 될지. 일단 조주영 선수가 득점은 올렸습니다.
어, 일단 득점으로 인정됐어요.
네,
더 골을 많이 넣을 수 있는 역동적인 축구를 구사하겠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그대로 먼 거리 슈팅 굴절됐습니다.
지금도 조주영이죠? 역습, 역습 올라가야죠.
네,
빠르게 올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일단 버텨주고 있습니다. 빠르게 올라가요. 어, 경합 상황 이겨냈어요.
어? 자, 여기서!
그대로 슛! 벗어납니다.
아, 방금도! 방금도 이 강민규 선수가 열어줬으면 골이었거든요?
짧게 밀어줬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넘어지면서 헤딩을 했고요. 그리고 파울이 불렸습니다.
공격이 무산됩니다.
네, 지금 반칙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뒷공간 달려가요.
자, 오히려 역습.
아, 여기서 마지막 터치가 길었습니다. 아, 조주영이 오늘 멀티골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해트트릭까지 노릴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다시 뒤쪽으로 에프씨 남동 그대로 먼거리 슈팅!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아, 방금은 좀 아쉬운 선택이네요.
네, 프리킥 길게 처리했습니다. 맞지 않았어요. 헤딩 경합 연결됐습니다. 중앙으로 연결! 박스 안쪽 빠른 스피드!
좋은 패스!
하지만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직 있어요.
공 살아있습니다.
자,
그대로 슛! 골! 네 번째 골 기록합니다. 천안시 축구단.
와, 방금은 최진수 선수의 굉장히 센스 있는 패스가 나왔고 이해찬 선수의 슈팅이 골키퍼에 막히긴 했지만 골키퍼에 맞고 나온 공 바로 또 정준하 선수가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해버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교체 투입된 정준하가 팀의 추가골을 터뜨렸습니다.
지금 에프씨 남동 입장에서는 손영민 골키퍼가 넘어져 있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아, 남동, 에프씨 남동 입장에서는 스코어 차이가 사 대 일로 벌어졌어요.
네, 등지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 조주영.
어, 조주영 선수 확실히 몸이 좋네요.
네, 조주영 선수가 피지컬도 있고요.
어, 그럼요. 발밑도 좋고요. 네, 분명히 축구는 강팀과 붙고 싶잖아요.
네,
강팀과 붙어서 본인의 가치를 증명하고 싶었을 텐데 아마도 그 기회를, 어우!
여기서 슈팅! 막아냅니다. 좋은 선방 보여줍니다.
말씀드린 사이 정말 좋은 공격 흐름이 나왔어요. 인천 남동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강민 커버가 있었습니다.
아, 방금은 커버가 좋았죠.
네, 백힐로 본인 진영에서 풀어 나오고 있습니다.
한시예요.
그렇습니다. 천안시 축구단 그대로 먼거리 슈팅! 잡아냈습니다.
아, 방금 양보할 줄 알았는데 바로 그냥 때리네요.
네, 재종현 골키퍼가 잡아낸 이후에 수비수에게 전달. 네, 이렇게 양팀의 경기 종료가 됐습니다. 스코어 사 대 일, 천안시 축구단이 인천 남동구민축구단의 승리를 가져가면서 FA컵 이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네, 천안시 축구단이 오늘 좋은 경기 모습을 보여줬고요.